수수께끼를 하나 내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인데요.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이후에 배에서는 쓰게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방금 읽은 것을 금붕어처럼 금방 잊지는 않으셨겠죠? 뭐죠? 작은 두루마리입니다. 입에는 달지만 배에서 쓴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한 번은 식사를 하면서 여러 반찬을 먹고 있는데 김경자 권사님께서 다른 권사님들께 그러시더라고요. 최 목사님은 쓴 거는 잘 못 먹어요. 초딩 입맛이야. 예, 거기에 뭐 그것이 이름이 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어떤 쓴 나물이 있었거든요. 김경자 권사님께서는 자주 저랑 함께 다니시다 보니까 제 입맛도 잘 알고 계십니다. 예, 저는 쓴 음식을 잘 못 먹습니다. 굳이 먹으라면 먹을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스스로 찾아 먹지는 않습니다. 그 쓴 걸 왜 먹나 싶어요. 아직 인생의 쓴맛을 못 봐서 쓴 걸 못 먹는가 봅니다. 어쨌든 입에 달다는 것은 좋다는 의미고 배에서 쓰다는 것은 뭔가 좋지 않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물론 인생의 쓴맛을 이미 많이 경험하신 분들은 쓴 걸 먹는 것도 좋아하시겠지만 말이죠. 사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성숙해지는 신앙 단계에서는 쓴 것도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히려 쓴 것이 좋다고 말할 때도 있겠죠. 제가 김경자 권사님께 쓴 게 왜 맛있어요 여쭙자 권사님께서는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맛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쓴맛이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니까 입에서도 맛있게 느껴지는가 봅니다. 쓰다는 것은 결국 고난 혹은 괴로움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쓴맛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고난과 괴로움을 의미하는 것이고 성경에서도 이와 비슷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여러 가지 시험 당하는 것을 어떻게 기쁘게 여길 수 있을까요? 쓴맛을 좋아하는 어른들과 비슷한 거 아닐까요? 쓴맛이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니까, 아니까 맛있게 느껴지는 것과 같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는 것이 믿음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니까, 아니까 기쁘게 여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는 환상 중에 사도 요한이 한 천사에게 천사가 가진 두루마리를 달라고 하자 천사가 건네주면서 말하기를 갖다 먹어버리라 했습니다. 배에서는 쓰나 입에서는 꿀같이 달 것이라며 말이죠. 오늘 본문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우리 다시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아멘. 그래서 입에서는, 입에는 꿀같이 달고 배에서는 쓰게 된다는 그 의미가 도대체 뭘까요? 오늘 뭐, 오늘 본문 자체에서는 그 의미에 대해서 아무런 설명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 유사한 장면을 어디에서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십니까? 어떤 성경이었죠? <laughs> 네, 에스겔, 에스겔입니다. 에스겔. 에스겔 이 장 마지막 부분과 삼 장 처음 부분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말씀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중 에스겔 삼 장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에스겔에서는 두루마리가 입에서 꿀같이 달다는 말씀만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과 경험은 에스겔에게 쓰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 이유는 에스겔이 먹은 말씀을 전할 이스라엘 족속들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에스겔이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저 듣지 않기만 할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은 또한 하나님 말씀 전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박해할 것입니다. 물론 에스겔에서 에스겔서에서 에스겔이 핍박과 박해를 받은 내용은 없는 것 같지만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로부터 항상 핍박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에스겔 사 장을 보면 에스겔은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게 됩니다. 왼쪽으로 누워 삼백구십 일을 지내고 오른쪽으로 누워 사십 일을 지냅니다. 또한 그 기간 동안 음식과 물도 굉장히 소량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 음식은 또한 똥으로, 똥으로 피운 불에 구워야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범죄한 횟수대로 일 년을 하루로 해서 에스겔은 그들의 죄악을 담당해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에스겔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꿀같이 단 하나님 말씀을 받아먹은 에스겔은 고난을 담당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쓴 것이었죠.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꿀같이 달지만 말씀을 받아먹는 우리가 담당해야 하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천사는 두루마리를 먹은 사도 요한에게 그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역할을 다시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선지자 역할에는 반드시 고난이 따라옵니다. 그런 의미에서 두루마리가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배에서는 쓰게 되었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핍박과 박해가 굉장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유대인들도 여전했지만 로마 제국으로부터 오는 핍박과 박해가 극심해졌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핍박과 박해, 더 나아가 목숨을 잃게 될 것을 염두에 둬야 했던 것입니다. 꿀같이 단 하나님 말씀을 먹는 것은 좋죠. 다른 표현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잘한 일, 가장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배에서 쓰게 되더라도, 즉 고난이 동반된다고 하더라도 정말 먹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일이 다 잘 될 거라고 말합니다. 만사 형통하게 될 거라고 말이죠. 물론 맞습니다. 결국에는 다 잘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을 믿는 일은 사실 고난을 받는 일입니다. 물론 요즘은 상황이 다르죠. 초대교회 당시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의 상황과는 많이 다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계가 어려워지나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옥에 갇히나요? 죽임을 당하나요? 그러나 그런 특별한 핍박과 박해가 없는 이 시대의 상황에서도 예수님 믿는 일은 여전히 고난을 함께 받는 것인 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즉 예수님을 믿는 삶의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 다릅니다. 그래서 마찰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에스겔 때도 마찬가지였고 지금 오늘 본문 요한 때도 꿀처럼 단 말씀이 왜 쓰게 되는 것입니까? 세상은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에스겔이 전하는 말씀을 듣지 않을 거라는 그 말씀은 그들이 거부할 거라는 의미 아닙니까? 그리고 그것이 쓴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해야 하는데, 즉 다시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그들도 거부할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며 그것이 쓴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먹으면 여전히 우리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배에서는 쓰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세상은 이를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사회에서 고립되고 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하는 일은 없습니다. 뭐 조금 유사한 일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는 지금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이 시대에 우리 배에 쓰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즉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그 고난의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고 그 길로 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은 꿀같이 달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만약 꿀같이 달기만 하게 그렇게 느껴진다면 하나님 말씀을 먹은 것이 아니라 어쩌면 다른 것을 먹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을 먹은 것이라면 말씀처럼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배에서는 쓰게 될 것입니다. 일단 배에서 쓰게 되는 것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배에서 쓰게 되는 것은 고난이라고 제가 이미 말씀드렸는데, 이 고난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냐는 것을 묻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박해와 핍박이 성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두려움입니다. 사회에서 고립되어 생계가 어려워질까 하는 두려움, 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하고 고통을 받게 될까 하는 두려움, 두려움입니다. 믿음을 저버리면 차라리 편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두려움이 전혀 없는 삶은 물론 아니겠지만, 오히려 더 두려워지겠지만, 믿음을 지키려고 겪어야 하는 고난과 그 두려움은 없겠죠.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하는 사탄이 노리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두려움을 주어 믿음을 지키는 일을 어렵게 만들려는 것이죠. 저는 그것은 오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겉모양은 다를지라도 여전히 사탄은 두려움을 주어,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어 믿음 지키는 일을 어렵게 하려고 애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려움은 우리로 걱정과 근심 가운데 있게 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인해 큰 핍박과 박해는 당하지 않을지라도 두려움으로 인해 믿음으로부터 멀어지는 일은 여전히 있다는 것이죠. 그중 한 가지는 바쁨, 즉 분주함입니다. 우리는 늘 바쁘다고 생각합니다. 할 일이 많다고 말이죠. 물론 현실이 그렇습니다. 하루에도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왜 바쁠까요?
오늘 사회를 표현하자면 바쁜 사회라고 표현할 수 있고 실제로 다들 바쁘게 살아가지만 그 안에는 분명히 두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이 됐든지 그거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고 말이죠. 그게 두려움 아닙니까? 우리 삶에 그것이 무엇이 됐든지 그거 안 한다고 정말 큰일, 큰일 나는 일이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사실 안 해도 되는 일이 많은데 그거 안 하면 정말 큰일이라도 나는 것처럼 바쁘게 사는 것이 오늘 우리 삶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다 그렇게 바쁘게 사니까 우리도 그렇게 바쁘게 살아야 하는 건가요? 물론 게으르게 살기보다 부지런히 살아야겠죠. 그런데 부지런한 것과 바쁜 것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게을러도 바쁠 수 있고 부지런해도 여유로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저 바쁘다는 마인드가 지금 이 시대 세상 마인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쁘다는 생각을 우리 안에 넣어서 사탄은 우리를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려는 것이죠. 성도님께서도, 성도님들께서도 뭐 통화로든지 만나서든지 제게 말씀하실 때 종종 이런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목사님 바쁘시죠? <laughs> 저는 종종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도 안 바쁩니다. <laughs> 바빠도 안 바쁩니다. <laughs> 예전에 어디에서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바쁜 목사는 나쁜 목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안 바쁘고 안 나쁜 목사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제 생각 안에는 바쁘다는 생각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하루는 특별히 할 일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여유롭게 있는데 뭔가 마음이 굉장히 불편한 것입니다. 당장 뭔가를 해야 할 것 같고 뭔가 밀린 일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막 이렇게 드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지 않은데도 말이죠. 마음에 뭔가 두려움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바쁨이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바쁨은 결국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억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과 멀어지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바빠요. 신앙생활은 조금 더 여유로울 때 그때에 열심히 할게요. 이런 생각을 갖기 쉽습니다. 과연 나중에 더 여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에, 우리 생각에 바쁨이 자리 잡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더 바빠지지 여유가 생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당했던 고난은 핍박과 박해였다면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고난은 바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피해, 핍박과 박해 가운데 인내하며 두려, 그 두려움을 이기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 바쁜 사회 가운데 함몰되지 말고 안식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현실이라는 단어로 타협하고 싶을 것입니다. 물론 신앙이 가장 중요한지는 우리가 잘 알지만 현실은 그렇지, 그렇게 만만치 않다고, 때로는 생계가 어려워지고 위험을 받는다고 하면 말이죠. 그렇다면 초대교회 당시 현실은 과연 만만했을까요? 믿음을 지키려고 사회에서 고립되어 당장 생계가 어려워지고 먹을 음식을 구할 수 없고 어제 한 성도가 잡혀가고 오늘 한 성도가 죽임을 당하는 그 모습을 보는 것이 그들의 현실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늘은 우리 믿음을 지키기 더 좋다고 쉽다고 말씀드리지도 않을 것입니다. 고난의 겉모습은 다르나 사탄은 여전히 효율적으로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겉보기에 파괴적인 방식으로 사탄이 두려움을 주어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는 그런 방식을 택했다면 지금 이 시대에는 조용하고 은밀하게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구리를 가지고 어떤 하는 어떤 실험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 갑자기 넣으면 깜짝 놀라서 팔짝 뛰어 어, 달아날 것입니다. 그러나 물의 온도를 천천히 서서히 높여가면 개구리는 그 물 안에서 천천히 개구리탕이 되어 간다고 뭐 그런 실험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제가 아직 직접 실험을 안 해봐서 정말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실험해 볼 생각도 없습니다. 개구리가 <laughs> 불쌍해서 저는 사실 그런 거 잘 못합니다. 개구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는 천천히 뜨거워지는 물 안에서 익어가는 개구리처럼 사탄은 우리를 믿음에서 서서히 멀어지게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가 뜨거운 물에 삶아져 죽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제가 바쁨이라는 한 가지 예를 들어 말씀드렸지만 사탄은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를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은밀하게 숨어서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말씀했는데요. 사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항상 달콤하지만은 않습니다. No cross, no crown 이라는 말처럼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땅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세상인데 하나님 말씀을 먹고 말씀으로 살고자 할 때 어떻게 고난이 없겠습니까? 만약 믿음으로 인한 고난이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진정 먹지 않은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고자 싸워보지 않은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배에서 쓰게 되는 고난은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꼭 어떤 핍박이나 박해의 모습만이 고난이 아닙니다. 믿음 때문에 참아야 하는 일이 있고, 믿음 때문에 절제해야 하는 일이 있고, 믿음 때문에 손해보는 일이 있고, 믿음 때문에 외로운 일이 있고, 억울한 일이 있고, 정말 외에도 다양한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먹고 꿀같이 단 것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입에서 꿀같이 단 두루마리가 배에서는 쓰게 됩니다. 그걸 잘 견디는 것이 믿음을 잘 지키는 일입니다. 그건 세상 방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방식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손해를 보게 되기도 하고 불이익을 당하기도 하고 미움을 받기도 하고 조롱을 받는 등 고난이 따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말씀을 먹는 일입니다. 하나님 방식과 세상 방식은 전혀 다르기, 다르기에 하나님 말씀이 우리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배에서는 쓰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먹는 자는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만 당하고 그것이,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먼저 그 두루마리를 진정 먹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는 고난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진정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모든 종류의 고난은 그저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인내하며 믿음을 지킨 모든 일에는 반드시 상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먹는 우리 삶에는 여러 모양의 고난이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진정 후회 없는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장차 나타날 영광을 바라보며 인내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은혜로 고난도 기꺼이 기쁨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입에서는 꿀처럼 다나 먹은 후엔 배에서는 쓰게 되는 이 두루마리를 우리가 갖다 먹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꺼이 우리 삶을 드려, 하나님께 기꺼이 우리 삶을 드려 정말 후회 없는 인생 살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